출애굽기 22장 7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7절에서 8절 말씀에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해야 합니다. 만약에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7절 원어 핵심입니다. 맡겨, נתן, 주다. 동사 קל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주다, 두다, 놓다, 세우다, 만들다. 지키게 하였다가 שמר, 전치사 קל, 부정사 연계형. 지키다, 준수하다, 보존하다, 감시하다, 주의하다 라는 뜻입니다. 도둑을 맞았는데 גנבו, 와우 접속사 동사 푸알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훔치다, 도둑질하다. 잡히면 מצא, 동사 נפעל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찾다, 얻다, 이루다, 이르다. 배상할 것이요. שקל, 동사 피엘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지혜롭다, 총명하다, 지혜롭게 행하다, 교차하여 두다. 8절 원어 핵심 잡히지, מצא, 동사 נפעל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찾다, 얻다, 이루다, 이르다. 아니하면 לא, 아니, 아니다. 가서 קרבו, 동사 נפעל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가까이 오다, 접근하다, 들어가다, 가까이 당기다. 자기가 손댄 שלח, 동사 קל 완료 미완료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보내다, 뻗치다, 쫓아내다, 내보내다 라는 뜻입니다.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먼 곳으로 여행을 하거나 집을 오래 비워야 할 상황이 있을 때에 이웃 간에 귀중품을 맡기고 떠났습니다. 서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돈이나 물품을 맡긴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집에 도둑이 들어 맡긴 물건을 도둑맞게 되었는데 도둑이 잡히면 갑절로 배상해야 했습니다. 문제는 도둑이 잡히지 않았을 때에 집주인은 재판장 앞에 나가서 자신의 결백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때에 하나님 앞에 맹세하여 결백을 증명하게 됩니다. 그러면 맡겼던 사람은 이 사람의 결백을 믿어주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판결하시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도 다른 사람들로부터 의심을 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의심을 할 때에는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양심을 걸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결단코 하지 않았다고 교회에서 맹세하면 다른 믿음의 사람들은 믿어주어야 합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9절 말씀에요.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낙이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재판장은 판결을 내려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해야 합니다. 물건을 맡겼던 자가 물건을 보관했던 자의 재산 중에서 일부를 자기 것으로 주장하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이때 두 사람은 재판장에게 가서 분쟁을 해결하여 해야 하였는데 그 물건이 원고의 것으로 판명될 경우에는 피고가 원고에게 도둑질에 해당하는 배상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그 물건이 피고의 것으로 판명될 경우에는 도리어 원고가 무고죄를 범한 결과가 되어 피고에게 동일한 배상을 해야 했습니다. 10절에서 11절 말씀에 사람이 낙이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않았다고 여호와께 맹세해야 합니다. 또한 가축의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않아도 됩니다. 10절의 원어 핵심입니다. 맡겨, 나탄, 동사 칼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주다, 두다, 놓다, 세우다, 만들다, 지키게 하였다가 샤마르, 전치사, 동사 칼, 부정사 연계형, 지키다, 준수하다, 보존하다, 감시하다, 주의하다, 죽거나 무트, 동사 칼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죽다, 죽이다, 살해하다, 상하거나 샤바르, 동사 니팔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깨뜨리다, 부수다, 끌려가도 샤바, 동사 니팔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포로로 잡다, 없으면 아인, 아무데도 없다 라는 뜻입니다. 11절 원어 핵심, 손을 대지 샬라흐, 동사 칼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보내다, 뻗치다, 쫓아내다, 내보내다, 아니하였다고 로, 아니 아니다, 그대로 믿을 것이요. 라카흐, 동사 칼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취하다, 그 사람은 배상하지 샬람, 동사 피웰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완전하다, 완성하다, 온전하다, 아니하려니와 로, 아니 아니다. 고대 유목민 사회에서는 혼자의 힘으로 많은 가축을 관리할 수 없는 경우 종종 타인에게 가축 관리를 위탁하였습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짐승을 수탁 관리하다 보면 병들어 죽거나 맹수를 만나 상하거나 아니면 관리자도 모르는 사이에 도난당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했습니다.
이럴 때 수탁자가 일일이 책임을 져야 한다면 이는 일방적으로 위탁자의 이익만을 위하는 처사가 됩니다. 따라서 율법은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관리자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도록 규정함으로써 약자들의 정당한 노동 조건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야곱도 라반의 집에서 라반의 양들을 수탁받았습니다. 야곱도 라반의 양을 칠 때에 이와 같이 많은 양들이 죽거나 맹수에게 먹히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것을 가지고 라반에게 모두 채워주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들도 야곱과 같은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간다면 이 사회는 건강한 사회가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과 사업에서 먼저 솔선수범하는 삶을 살고 교회에서 양심을 가지고 남의 것에 욕심을 부리지 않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손해보더라도 내 것을 가지고 채워줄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엄밀히 따져서 야곱도 라반에게 자신의 가축으로 라반에게 배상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자신의 신앙 양심으로 자기가 맡았던 가축이 없어졌기 때문에 배상한 것입니다. 아멘.